쥬라기 월드 도미니언의 최종 보스이자 남아메리카 최강의 육식 공룡 기가노토사우루스. 이 공룡은 여러 영화나 게임에서 티라노사우루스보다 훨씬 크고 강하게 묘사되곤 합니다. 그래서일까요? 많은 분들이 공룡의 왕은 티라노 아닌가요? 기가노토가 더 크고 강했나요? 라며 궁금해 하시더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두 공룡 중 실제로는 누가 더 컸는지 보도록 합시다. 먼저 볼 것은 기가노토사우루스입니다. 백악기 후기 남아메리카에 살았던 이 공룡은 역사상 가장 크고 강력한 육식 공룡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현재까지 단 두 마리의 화석만 발견되었으며 그나마 한 마리는 아래턱 일부에 불과해 크기 추정에 심각한 어려움이 있죠. 데이터가 충분하지 않다 보니 우리는 이 공룡이 평균적으로 얼마나 컸는지를 알 수 없습니다. 다만 발견된 개체가 확률상으로 평균 크기였을 가능성이 제일 높다는 점, 완모식 표본의 보존율이 크기 추정이 가능할 정도라는 점을 토대로 영상을 진행하겠습니다. 우선 완모식 표본 씨에이치 원의 경우 보존율이 칠십 퍼센트로 신체의 상당 부분이 화석화되었습니다. 여러 학자들은 이 개체를 길이 십이에서 십삼 미터, 체중 육에서 칠 톤 정도로 추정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엔 문제가 있는 것이 천구백구십오 년에 발표된 크기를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논문에 실린 수치를 사용하는 게 무슨 문제가 될까 싶지만 그 추정에 문제가 있었다면 이야기가 달라지죠. 우리는 기가노토사우루스의 몸통 부피와 가장 연관이 있는 견갑골에 주목해야 합니다. 안타깝게도 기가노토사우루스의 견갑골은 보존율이 좋지 않습니다. 많은 화석이 그렇듯 그 일부만 보존되어 있죠. 기존까지 학자들은 견갑골의 말단 일부만 누락되어 있다 생각하여 그 길이를 구십칠 센티미터로 추정했습니다. 하지만 다른 친척들의 화석이 계속해서 발견되고 해당 분류군의 평균적인 견갑골 모양을 얻게 된 학계는 곧 기존 재건이 잘못되었음을 깨달았습니다. 메락세스, 타우로베나토르, 타메리랍토르 등 엄청나게 높은 보존율의 친척들이 발견되며 전체적인 골격이 잡혀가자 생각했던 것보다 누락된 부분이 훨씬 많았음이 드러났죠. 이를 수정하자 견갑골의 길이는 백삼 센티미터를 넘었으며 오타골까지 포함하면 그 길이는 백이십오 센티미터를 넘어갑니다. 결론만 말씀드리자면 기존 복원보다 몸체가 훨씬 두껍게 바뀐 것입니다. 또한 기존의 체중 추정 방법에도 문제를 제기할 수 있습니다. 이전까지 사용된 방법은 주로 대퇴골 둘레를 통해 체중을 계산하거나 대략적인 쓰리디 모델을 만들고 크게 구간을 나눠서 각 구간의 질량을 더하는 방식을 사용했습니다. 고생물학자 스콧 하트만은 이 방법으로 완모식 표본에 대해 육 점 팔 톤 정도의 체중을 얻었죠. 이게 보통 우리가 알고 있고 학계에 널리 퍼진 신체 모델이자 크기 추정치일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제 기존 복원이 잘못되었음을 알고 있습니다.
조정된 견갑골의 크기를 고려하고 영 점 구일오에서 영 점 구칠로 조정된 신체 밀도까지 반영하면 기존보다 훨씬 큰 동물이 나오게 됩니다. 우선 이천십 년대 후반의 연구에서 조정된 신체 밀도만을 넣어봅시다. 기존 재건에서 기가노토사우루스 모델의 전체 부피는 칠천사백오십 리터입니다. 여기에 영 점 구칠을 곱하면 동물의 체중이 나오는데요. 그 값은 칠천이백이십칠 킬로그램입니다. 이것만으로도 많은 연구에서 발표된 것보다 무거움을 알 수 있죠. 이제 견갑골의 크기 증가로 육중해진 몸체를 반영해봅시다. 고생물학자 댄 포크스는 완모식 표본에 접근 가능한 관계자의 도움을 받아 각 뼈들의 정확한 크기를 재측정했습니다. 그는 완모식 표본이 기존에 알려졌던 것보다 훨씬 거대했다며 약 구천 리터의 값을 얻었다 말했습니다. 또 다른 업계 종사자인 애니케 페이지 역시 재측정된 뼈들을 토대로 팔천칠백 리터의 값을 얻었죠. 즉, 이를 모두 고려하면 완모식 표본은 최대 구 톤에 달하던 괴물이었던 것입니다. 기존 복원에 비해 약 이십 퍼센트의 크기 증가를 겪은 것이죠. 기가노토사우루스의 완모식 표본은 아마도 확률상 종의 평균에 근접했을 것이며 몸 길이는 십이에서 십이 점 칠 미터 사이, 체중은 칠 점 이에서 팔 점 팔 톤 사이에 있었다 보는 것이 적당합니다. 게다가 우리는 또 한 마리의 기가노토사우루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비록 불완전한 아래턱 일부에 불과하지만 표본 구 호가 있죠. 치조의 간격을 통해 계산한 이 표본의 크기는 완모식 표본의 같은 부위보다 육 점 육 퍼센트 거대합니다. 이 표본이 완모식 표본과 같은 신체 비율을 지녔다는 가정하에 우리는 최대 길이 십삼 점 오 미터, 최대 체중 십 점 칠 톤 정도의 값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도 그렇듯 개체마다 두개골의 비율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두 동물의 신체도 정확히 육 점 육 퍼센트 차이 났다 보기엔 무리가 있죠. 앞서 언급한 애니케 페이지는 두 동물의 차이인 육 점 육 퍼센트가 너무 과장되었을 수 있다 지적합니다. 그는 해당 표본에 대해 길이 십삼 미터, 체중 구 점 오 톤 정도가 적당하다는 입장을 보였죠. 댄 포크스 역시 이런 점 때문에 해당 표본의 체중을 발표하진 않았습니다. 결국 기가노토사우루스는 길이 십이에서 십삼 미터, 체중은 칠 점 이에서 구 점 오 톤 사이였다 볼 수 있겠습니다. 기가노토사우루스라는 이름이 어울리게 정말 어마어마하게 거대한 동물이었던 것이죠. 번외로 남미의 코코콤 사막에서 발견된 발자국도 있는데요. 해당 발자국을 남긴 동물은 기존에 알려진 두 개체보다 더 거대할 가능성이 있다 합니다. 동물의 크기 다양성을 생각하면 십 톤 넘게 자랐을 가능성도 열려있는 셈입니다. 이제 상대인 티라노사우루스를 보도록 할 텐데요. 티라노사우루스는 기가노토사우루스와 달리 상당히 많은 화석이 발견되었습니다. 따라서 종의 평균 크기에 근접한 결과를 얻을 가능성이 높죠. 발견된 성체의 평균을 내면 티라노사우루스는 길이 십일 점 팔에서 십이 점 이 미터, 체중 팔에서 구 톤 범위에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두 동물이 얼추 비슷한 크기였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러나 우리는 기가노토사우루스의 화석이 더 적다는 점에 주목해야 합니다. 공정한 비교를 위해 티라노사우루스도 완모식 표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완모식 표본인 씨엠 구삼팔공은 몸길이 십일 점 구 미터, 체중은 칠천구백오십 킬로그램에 달합니다. 기가노토사우루스와 비교하면 길이는 팔십 센티미터 짧고 체중은 팔백 킬로그램 정도 가벼운 것이죠. 따라서 두 개체만 가지고 비교한다면 기가노토사우루스 쪽이 티라노사우루스보다 거대했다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여기에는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티렉스의 완모식 표본이 다른 성체들과 비교했을 때 비교적 작다는 점이죠. 이 개체는 두개골부터 다른 성체들에 비해 작으며 전체적인 덩치 또한 크지 않습니다. 동일하게 기가노토사우루스도 하필이면 평균에 비해 작을 가능성이 있으니 더 커다란 다른 개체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사용할 개체는 가장 유명하고 잘 보존된 티라노사우루스인 에프엠엔에이치 피알 이공팔일입니다. 이 표본은 골격의 대부분이 발견되어 정확한 크기를 구할 수 있는데요. 피알 이공팔일과 씨엠 구삼팔공의 길이 차이는 기가노토사우루스의 완모식 표본, 아래턱 표본의 차이와 동일합니다. 비교 대상으로 삼기에 최적의 조건이죠. 피알 이공팔일은 티렉스 중에서도 거대한 축에 속했으며 몸 길이는 십이 점 삼 미터, 체중은 만 킬로그램에 달합니다. 길이 십삼에서 십삼 점 오 미터, 체중 구 점 오에서 십 점 칠 톤으로 추정되는 아래턱 표본과 비교하면 덩치는 비슷하나 길이가 짧다는 것을 볼 수 있죠. 물론 이공팔일보다 더 큰 티라노사우루스도 있습니다. 알에스엠 피오이삼팔의 경우 몸길이 십이 점 사 미터, 체중 십 점 오 톤에 달하며 비에이치아이 육이사팔의 경우 몸길이 십삼 미터, 체중 십일 점 칠 톤까지 추정되기도 하죠. 하지만 기가노토사우루스도 그렇게 큰 개체가 분명 존재했을 겁니다. 티라노사우루스는 최대 크기로, 기가노토사우루스는 평균으로 비교하는 것은 공정하지 않죠. 우선 발견된 화석을 기준으로 평균과 최대를 모두 비교해봤을 때 두 동물은 거의 같은 크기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티라노사우루스는 길이가 짧은 대신 몸체가 두꺼워 무게가 많이 나갔고, 기가노토사우루스는 몸체가 덜 두꺼운 대신 길이가 길어 동체급을 유지했습니다. 모든 추정치를 고려했을 때 두 동물 모두 평균 체중 칠에서 구 톤으로 같은 체급이었습니다. 여기까지 기가노토사우루스와 티라노사우루스 중 어떤 공룡이 더 컸을지에 대한 내용을 정리해봤습니다. 한쪽이 발견된 개체가 워낙 없다 보니 비교가 어렵지만 일단 발견된 화석을 기준으로 하면 두 포식자는 거의 같은 크기였다는 것이 최신 학설입니다.